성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월간 성주언니 픽입니다. 이번 달 픽은 좀 딥한 아이템이 많아요. 옆집 언니가 뭐 샀나 하는 마음으로 봐주세요. 제가 빈티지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샵 중에서 수박 빈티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제품은 리바이스 데님 쇼츠입니다. 어때요? 워싱이 예쁘죠? 빨간 라벨 달려 있고요. 허리 사이즈가 거의 32인치 정도 돼요. 입었을 때 허벅지 부분에 여유 분량이 딱 좋더라고요. 상의를 넣고 힙에 걸쳐 입거나 벨트를 하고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성스러운 블라우스에 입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소재 대비도 있고요. 이미지의 대비도 좋고 바지통 괜찮죠? 가격은 55,000원이었어요. 그리고 빈티지 제품들은 약간 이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민감하신 분들은 신중하게 구매하셔야 돼요. 다음 제품도 수박 빈티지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리넨 깅엄 체크 셔츠입니다. 리넨의 장점은 구겨짐에 있죠. 특히 이 리넨은 톡톡하고 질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또 구김이 많이 안 가는 리넨인 것 같아요. 영상으로 질감이 표현이 거의 안 될 것 같아요. 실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빨아서 그냥 탈탈 털어서 다림질 없이 그냥 입어도 너무 멋진 리넨 셔츠예요. 리넨 원단 브랜드 중에서 가장 유명한 업체가 베어드 맥넛인데 그 리넨으로 제이크루에서 만든 평범한 체크 셔츠예요. 수박 빈티지 사장님이 빈티지 옷 살 때 추천하는 팁 중에 하나가 원단 라벨이 붙어있는 옷을 사라 라고 하더라고요. 원단 라벨이 붙어있어요. 베어드 맥넛이라고 되어 있죠. 사이즈가 M이라고 되어 있는데 적당히 큽니다. 오버사이즈로 루즈하게 입으면 되니까 좋아요. 입어볼게요. 네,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재킷처럼 입어도 될 것 같고요. 뭐 넣어서 입어도 되고. 가격은 60,000원이었어요. 그리고 브랜드 제이크루라고 말씀드렸죠. 저 제이크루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세 번째는 처치스의 로퍼입니다. 페니 로퍼인데요. 처치스 좋은 거 다들 아시죠? 화려하지 않고 담백한 슴슴한 디자인이에요. 단단해 보이지만 신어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한 구두입니다. 신어보고 완전 반했어요. 거의 원래 제 신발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 로퍼가 페니 로퍼잖아요. 처치스 로퍼가 이렇게 편한 신발인 줄 알았으면 진작 사서 신었을 것 같아요. 말로 설명하기 힘들고요. 직접 신어봐야 돼요. 새 신발이 7, 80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거 15만원 주고 구입했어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고 로퍼 딱 신었을 때 그런 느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리지널 빈티지 제품이었고요. 이번에는 업사이클 빈티지 제품입니다. 먼저 오픈톨드라는 브랜드의 파나마햇이에요. 영상에서 제가 한두 번 쓰고 나왔었는데요. 이렇게 빈티지 스카프로 밴딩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카프는 빈티지 셀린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죠? 빈티지 스카프로 만들기 때문에 같은 디자인의 제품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컬러가 아이보리이기 때문에 dressy한 느낌이 있죠. 이 헬렌카민스키 모자와 비교를 해보세요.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 brim의 길이가 짧을수록 데일리로 쓰기 좋은데요. 얘랑 얘는 거의 비슷한 4.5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나마 hat은 brim이 좀 길어요. 길수록 좀 dressy하고 여성스럽고 멋낸 느낌이 더 납니다. 이 모자는 누햇이라고 하는 국내 브랜드인데요. 30% 세일해서 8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소개한 이 오픈톨드의 모자는 세일가로 18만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에서 모자가 잘 안 보인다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때 썼던 모자가 이 헬렌 카멘스키와 이 모자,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마추아하라고 하는 브랜드의 모자였어요. 얘는 딱 보기에도 캐주얼해 보이죠? 이렇게 막 구겨서 보관을 해도 되고요. 쓰고 형태를 잡아주면 되는 그런 캐주얼한 모자예요. 훨씬 사용하기 편하겠죠. 이렇게 쓰는 대로 모양이 잡힙니다. brim도 원하는 모양대로 잡을 수가 있고요. 캐주얼한 디자인이라서 편하고 멋스럽기도 하고요. 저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비이커 아니면 에크루에서 구입을 했던 것 같고요. 올해도 비이커에서 본 것 같아요. 비이커 같은 편집샵에서 사면 좀 비싸고 직구로도 구입할 수 있어요. 가격은 아마 20만원 내외일 거예요. 더보기란에 아이템 정보 공유해 놓겠습니다. 다음은 같은 브랜드의 빈티지 스카프로 업사이클한 티셔츠입니다. 이 블랙은 지난번 티셔츠 영상에서 입었었고요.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템도 빈티지 스카프로 만들기 때문에 같은 디자인은 하나도 없고 하나씩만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펜디나 페라가모, 셀린 이런 브랜드의 스카프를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사이즈는 M이고요. 루즈 핏 정도 나오죠. 가격은 제가 구입할 때 10만 9천 원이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세일 중이니까 좀 더 저렴할 거예요. 역시 설명란에 공유해 놓을게요. 다음은 로컬스 온리라는 한국 브랜드 제품이에요. 로컬스 온리는 캐주얼 쪽 패션인들에게 칭찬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웨스턴 무드를 좋아하는데요. 이 블루종 보세요.
이 블루종의 요크라든지 뒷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주머니 부분에 이런 웨스턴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어요. 남녀 공용이고 작은 사이즈인데 loose fit, semi oversize fit 정도 나오더라고요. 안감이 있지만 두껍지는 않아서 간절기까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manish하고 꽤 캐주얼하죠? 가격은 세일가로 14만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 trucker도 같은 브랜드 로컬스온리 제품입니다. 화려하죠? 미국의 반다나를 패치워크한 trucker입니다. 제가 또 반다나를 좋아하거든요. 빈티지한 데님 재킷을 믹스한 디자인이라고 해요. 이쪽은 뭐 50년대 데님 재킷, 이쪽은 60년대, 뒤쪽에 이런 디테일들은 30년대 빈티지 데님 디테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이 플랩 포켓이 두 개 있는데 위치가 서로 다르고요. 그리고 단추 모양도 키치한 느낌도 들고요. 재미있습니다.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안감이 없고 얇아서 휴가지에서 입어도 좋고 간절기까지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분 전환용으로 좋고요. 가격은 쿠폰가로 24만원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데일리로 입기보다 특별한 날 기분 전환용으로 여행 갈 때 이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가렛 호웰의 티셔츠입니다. 지난번 브이로그 영상에서 안 보셨구나. 포켓 위에 로고 플레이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런 로고 플레이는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만드는 입장에서는 가장 어려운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포켓 하나 있고 MHL이라는 로고만 들어가 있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블랙하고 두 가지 있었는데 이 로고 플레이가 조금 달랐거든요. 화이트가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옆으로 품이 조금 여유 있는 디자인이고 꺼내 입어도 좋은 정도의 길이감이에요. 이 정도 말이 필요 없죠 뭐. 사이즈가 여유 있어서 편해 보이죠. 브이로그 영상에서 보셨던 마가렛 호웰의 반팔 셔츠입니다. 실루엣은 거의 일자로 보이는데 약간 A라인이에요. 블랙에 가까운 차콜이라고 해야 될 것 같고요. 브라운 단추도 매력적인 것 같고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티셔츠 위에 아우터로 툭 걸쳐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한쪽만 넣어서 입어도 되고 얘는 밑단이 일자로 이렇게 툭 끊겨 있어서 꺼내서 입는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이긴 하죠. 다음은 에크루와 블랙의 체크 패턴의 셔츠입니다. 컬러도 예쁘고 패턴도 예쁘고요. 소재도 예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소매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요. 약간 캡 소매처럼 생겼죠. 이렇게 좁게 접어 올렸을 때 예쁜 것 같아요. 힘이 있는 소재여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롤업하지 않아도 뭐 나쁘지 않고요. 코튼 리넨 혼방 소재고 작은 사이즈예요. 이 셔츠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닐리로탄의 후디 집업이에요. 그때 보신 디자인이죠. 닐리로탄의 후디 집업은 꼭 한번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아우터로 가볍게 입다가 가을 겨울에는 재킷이나 코트 안에 이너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월간 성주언니 픽이었습니다. 시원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